안녕하세요. 수원 권선동에 위치한 윤혜숙 아트리의 윤혜숙입니다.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준비를 늘 해놓으시면 그 기회를 편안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좋은 일 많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을 기대하면서 다음 이어가겠습니다. 네, 이 작품은 일단 초록색 풀밭을 강조함으로써 이 꽃이 두드러지는 모습을 표현하고 싶어요. 그래서 요 초록색의 올리브 그린 하고 sap green을 조금 섞어가면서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 주변을 초록색을 강조함으로써 요 꽃이 조금 도드라지는 모습들이 좀 강조됩니다. 이렇게 진하게 올려주면서 흰색이 도드라지겠죠. 그러면 흰색을 다시 그 위에다가 올려서 꽃이 더 이렇게 피어나는, 앞으로 원근감이 좀 생기는 그런 모습을 표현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림이 가는데요. 요런 거는 이제 여러 번, 물론 쉽게 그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쉽게 그냥 단순하게 바로 표현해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여러 번 이렇게 위에는 멀리 있는 거는 약간 찍기 기법으로다가 표현을 해서 이제 멀리서 꽃이 보이는 것처럼 하고, 점점점 가까워지면서 꽃의 모습이, 꽃잎의 모습이 이제 살짝 보이면서 가까이 오면 점점 커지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크게 해서 강조를 해도 되는데, 일단 저는 요 상태로다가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줄기가 이렇게 조금 있는 거가 많이 표현이 됨으로써 꽃밭이 무성한 느낌으로 가요. 그래서 이렇게 줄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하고요.
이 꽃밭에 꽃만 있는 게 아니고 풀도 조금 있겠죠. 그래서 이 풀과 줄기와 같이 어우러진 모습을 그린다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풀밭에, 꽃밭에 그런 풍경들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꽃 주변을 조금 풀과 풀잎이 어우러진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그려나간다면 이 꽃들이 강조가 되는 그런 풍경들이 자꾸 눈에 보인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번 칠해주고 여러 번 터치해주고 하는 것들이 여러분의 작품이 깊이감이 느껴진다는 것을 조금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표현에 어려움이 있는데요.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 이 깊이감이 보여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붓터치를 많이 안 한 작품하고 붓터치를 많이 한 작품하고는 이렇게 비교해 보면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볼 수 있으면 많은 표현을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꽃잎을 강조를 해볼게요. 여기 앞에 이런 꽃잎들을 강조를 하면은 저는 징코 화이트보다는 티타늄 화이트로다가 이렇게 갑니다. 징코 화이트는 밑작업을 할 때 쓴다고 치면은 티타늄 화이트는 이렇게 마무리 작업을 할 때 빛이 약간 있는 모습의 화이트예요. 그래서 요거를 마무리 작업 때 많이 쓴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 칠해주고 더 칠해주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유화의 매력이에요. 그래서 강조하고 싶은 모습들을 이렇게 그려나가는데요. 요거는 살짝 옆모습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람 불듯이 이렇게 기울어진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위를 쳐다보는 모습, 위로 방향이 이렇게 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한 번씩 이렇게 더 올려주시면 입체감을 살짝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것도 살짝 밑에 있지만 앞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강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요. 이 꽃밭에 전체적으로 꽃밭에 무슨 모든 꽃이 주인공이지만 이 꽃 중에서도 도드라지게 중심 하나를 쫙 잡는다 생각하시고 주인공을 마음속으로 정하시면 그 주인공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표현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주인공을 하나 정하셔서 저는 여기서 이제 주인공은 이 보라색 꽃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보라색은 포인트로 넣고 여기 중심이 요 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꽃을 이렇게 강조하면서 주변에 꽃들을 이렇게 그려나간다 생각하고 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거를 주인공으로 하든 상관은 없어요. 그 꽃을 강조하면 조금 더 시선이 그쪽으로 강조가 돼서 주인공을 만드는 거이기 때문에, 기준을 두는 거기 때문에 이 꽃밭의 주인공은 모든 꽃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멀리 시선을 저 멀리로 이렇게 두고 싶다 하면 이쪽에 강조되는 것들이 있겠죠. 근데 이거는 앞에 꽃들이 강조되는 모습이어서 이렇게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안쪽에 꽃술이 이렇게 좀 짧은 듯하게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나머지는 꽃술은 정확하진 않아도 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먼저보다는 강조가 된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이 보라색을 또 무시할 수는 없죠. 보라색도 좀 강조를 해서 얘들이 같이 어우러질 수 있게 저는 이렇게 네, 이렇게 가고요. 이제 가운데 꽃술을 조금 강조하겠습니다. 가운데 꽃술은 약간 옐로우 오크랑 주황색 살짝 올려서 이제 주황색이 살짝 올라가고 한 번씩 올라가고 그다음에 옐로우 오크가 또 한 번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약간 짙은 부분이 밑에 가고 좀 밝은 부분이 위로 가면 이 꽃술에 대한 방향이 조금 보여요. 그래서 밑으로 숙여진 꽃술을 그리고 싶다면 이렇게 밝은, 아니 약간 어두운 부분을 위쪽으로 하고 점점 밝은 부분은 밑으로 이렇게 가면, 밑으로 가면 밑에서 여기 이렇게 이쪽으로 하면 밑으로 숙인 모습, 위쪽으로 이렇게 밝은 모습, 밝은 게 위로 가면 이렇게 위를 쳐다보는 모습 하고, 이쪽 옆쪽으로 가면 네, 오른쪽을 그냥 쳐다보는 모습, 이것도 밑에를 쳐다보는 모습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오른쪽을 살짝 쳐다보는 모습, 이거는 밑으로 쳐다보는데 오른쪽 밑으로 쳐다보는 모습, 이렇게 호수를 이렇게 강조하면서 이렇게 칠해주면 이게 조금 꽃이 강조되는 모습이 좀 보입니다. 확실하게 아, 여기 꽃술이 이렇게 있구나, 어디를 쳐다보고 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있는 거는 그냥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옐로우 크랑 이렇게 멀리 찍어주는 느낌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멀리 있는 거는 살짝 찍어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이제 그 더 멀리 있는 거는 아주 살짝 해서 여기저기 여기저기 이렇게 꽃이 멀리 보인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살짝살짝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까이 있는 것들을 다시 조금 더 강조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강조하고요. 이제 일단 약간 이렇게 꽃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분배가 돼 있죠. 찍듯이 이렇게 하면 여기 작은 꽃들이 같이 이렇게 무성하게 있구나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숨어있는 중간중간을 흰색을 많이 섞어주면서 찍듯이 이렇게 좀 굵게 가까이 가까이 오면 좀 굵게 찍듯이 이렇게 찍어주시는데 다른 꽃들이 같이 이렇게 섞이지 않게 찍어주시면 조금 더 무성한 꽃밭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시는데 찍듯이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은 꽃들이 계속 있구나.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작은 꽃들이 같이 있구나. 이 정도 하고, 한 번 찍고 마는 게 아니고 한 번 찍었던 것을 다시 한번 두드리는 식으로다가 이렇게 같이 하면은 꽃잎이 같이 있구나를 알 수 있게끔 이렇게 마음속으로 그려나가는 거예요. 꽃잎이 같이 여러 장 있으니까 이 꽃잎을 이렇게 두들겨 줌으로써 여러 장이 같이 겹쳐 있구나, 여기 꽃잎이 있구나 정도 알 수 있게끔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어두운 부분하고 밝은 부분하고 초록색을 비교해보면 어두운 부분은 아, 저 속에 깊이 있는 부분이구나, 또 초록색의 밝은 부분은 잎이 약간 튀어나온 앞에 부분이구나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짙고 어두운 거는 명암을 좀 넣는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네, 이렇게 강조되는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네, 표현하시면 조금 더 강조되는 모습으로 이렇게 네, 풍성한 풀밭, 아니, 꽃밭이 되었어요. 네, 이렇게 하시면 풀밭, 꽃밭, 네, 같이 표현하는데 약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쪽에는 꽃밭들이 멀리 보이는 꽃이기 때문에 하얀, 네, 아련한 하얀 빛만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조금 저 멀리 보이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보인다 생각하고, 찍었던 부분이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붓으로 좀 터치를 해주시고 그려나간다 생각하시고, 이쪽에 조금 네, 꽃들이 많아서 멀리 서서 이렇게 하얗게 보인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네, 여러분이 원하는 꽃밭을 그리면서 여러분이 이 꽃밭 위에 있다 생각하시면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 꽃밭을 상상하면서 이런 꽃밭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꽃밭에서 사는 인생처럼 꽃길만 걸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